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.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. 해보겠습니다. 시작. 내 기도하는 그 시간
그때가 가장 즐겁다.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.
가사 4절을 보면 주님께서도 기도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습니다. 주님께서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을 피해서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습니다. 그러니까 기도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.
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.